짐승과 사람의 다른 점이 뭐냐? 이성이 있기 때문이다. 교육이라는 것은 티칭, 지성에 뭔가를 집어넣어서 알게 해주겠다. 어, 르네상스와 함께 계몽주의가 등장하면서 사람의 이성을 깨우면 사람은 빛을 본다. 그럼 계속해서 이제 이성을 깨우려고 했지만 오늘날 결과는 참담합니다. 과거의 방법으로 키우려고 하는데 뭐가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새로운 방법으로 자녀를 양육을 하기 위해서 왔는데, 자녀와 통하기 위해서 문제가 되는 것들을 바로 알고 그 문제가 되는 요소들을 제거하며 커뮤니케이션으로, 커뮤니케이션으로, 커뮤니케이션으로 자녀들이 지성, 감정과 의지가 다 하나님을 이해하고 하나님을 인식하고 하나님을 의존하는, 지성과 감정과 의지를 인격이라고 그랬죠. 다른 말로 성격이라고 그랬습니다. 인격, 성격의 문제. 여기에 초점 맞추고 우린 지금 건강한 자녀를 양육하는 방법을 배우고 있습니다.